이거 좀 먹어도 나 이 맛이다.
무슨 맛인데?
소다 맛. 무빙이 막.
떠나요. 셋이서.
맞았어. 귀찮아서 안 찍는다. 야구 봐야 돼.
아울러 제주항공은 인도네시아 3대 관광도시인 바탐의
기본적인 게 아니지.
인사 찍었어.
무서워. 이런 거 써, 우리도. 아니, 그런 거 쓰거든.
나 들어온대. In my bag.
여기서 이제 제 춘리가 나와야 완성인데.
그 욕하려고 지금 찍는 거니? 도대체 여행 그 브이로그로 찍는 거니?
다솜아, 내가 우리가
그런 걸 찍는 거야 원래? 나 처음 보는데 그런 거 내비 찍는 거야? 응. 그만해.
어. 더 피날레 한번 열심히, 잘 열심히 해봐. 네가 하는 거에 따라서 그만할지.
그리고 그냥 가벼.
안녕.
얼굴 안 보이지 않아?
소리 질러. 뭐.
야, 저 성산일출봉뷰 아니요.
야, 여기 엄청 좋다. 다솜이도 와야 돼, 그러면.
이따가 할 거야. 응?
몽클이 아니야. 어머, 야, 하나 안 먹어.
근데 이거 완전 수영장이 진짜 가깝다. 야, 지민아, 너 여기서 진짜 여기서 너 놀아도 되겠다, 야.
보일걸, 니네가 내가? 만약에 내가 여기 있으면.
저기 또 있네. 따뜻한.
돼?
와.
우리 여기서 앉아 찍을 거야?
아니, 얘만.
좋아.
그래.
야, 넌 못 찍어? 아니, 봐. 일 절로 가라고.
루이비통 매장.
좀 아니네, 미안해.
조심해, 흰 바지다.
부담스럽다.
얼굴 안 나오게.
드라마 정도 되는 거 아니야? 생일 축하한다!
짠! 짠! <laughs> 아, 배고파. 네, 남송 2로.
남송이분 이쪽으로 안내.
네. 저거다.
근데 이거.
<laughs> 끝없이 내려가는.
어?
파인애플 향 같은 거.
응, 야.
오, 향.
향 좋다.
점점 추가되네. 술이 점점 추가되고 있어. 짠.
생일 축하해.
먹어봐. 어.
맛있다.
금을 여기.
와우. 이게 다리살, 가슴살, 가슴살, 바베큐. 네. 여기다가 넣어.
있는 거야?
응. 랍스타 만두.
만두는 식기 전 너무 슬퍼.
아직도 안 나온 게 있다니. 못 먹는 마라샹궈지만 많이 먹어. 그래, 움직여. 소화 좀 시켜야지. 응. 아, 좋다, 좋다. 어, 어. 그렇지. 야, 야, 가만히 있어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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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눈이 좀 닦았으면 좋겠네. 그치? 내 팔, 엄추구. 어떤데?
어떤 데는 그만.
마동석 어떤데?
아, 나 이렇게 8층에서 왔었어. 이렇게 타본 적이 없어.
와우.
와우.